혹시 여러분은 50대, 60대를 넘어서 70대, 80대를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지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아프지 않고 요양원 걱정 없이 소소한 행복을 만끽하며 사는 삶이 떠오르시죠? 그런데 그런 미래가 가능하려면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한 가지 소망을 품게 됩니다. 바로 아프지 않고 오래 사는 것, 즉 무병장수입니다. 이런 소망, 단순히 바란다고 저절로 이루어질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은 노력 없이 얻을 수 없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돈이 많아도 건강이 없으면 무슨 소용일까요? 요즘 건강은 재산보다 중요하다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건강을 지키고 더 나아가 장수까지 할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만 생각하고 실천 방법을 모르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건강 분야에서 오랜 시간 연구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 세계적인 의학 전문가의 경험과 조언을 바탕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비결을 낱낱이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가 제안하는 단순한 습관, 피해야 할 음식, 스트레스 관리법 등 지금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실천 팁을 소개합니다. 특히 오늘 내용에서는 암을 예방하는 슈퍼푸드 리스트, 암에 걸렸을 때 대처 방법, 그리고 장수하는 건강관리의 비밀까지 다뤄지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중요한 실천 계획을 머릿속에 딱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건강을 위한 식단 관리. 건강의 시작은 바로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곧 건강한 몸을 만드는 재료라는 사실, 혹시 잊고 계시진 않나요? 붉은 고기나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조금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그리고 과학자들이 극찬한 슈퍼푸드인 녹차, 블루베리, 브로콜리, 토마토, 견과류 같은 식재료를 식단에 더해보세요. 이 음식들은 단순히 맛있을 뿐 아니라 우리 몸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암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이나 염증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암 예방을 생각하신다면 식단 관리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됩니다.
암 환자라면 단백질 섭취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동물성 지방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고기를 완전히 포기하는 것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식물성 지방이 풍부한 오리고기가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기 대신 콩, 렌틸콩, 병아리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활용한 음식을 섭취해 보세요. 이 식품들은 체내에서 흡수가 잘 될 뿐 아니라 심장 건강을 지키고 체중 관리에도 유익합니다. 식단에 추가할 항암 푸드와 건강한 식사 습관. 암 예방과 건강을 위해 주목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식탁 위에 이 항암 식품들을 조금씩 더해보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토마토를 추천합니다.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리코펜이 풍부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토마토는 가열할 때 흡수율이 높아지니 요리로 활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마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살균 효과를 자랑하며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날로 먹기 부담스러울 땐 장아찌로 만들어 먹거나 요리에 추가해 보세요. 브로콜리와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는 손상된 DNA를 복구하고 암 발병 위험을 크게 낮춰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기본 방어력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견과류와 씨앗을 추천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세포 재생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간식입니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를 챙겨보세요. 운동과 생활 습관의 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 중 하나는 운동입니다. 꼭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매일 가볍게 걷거나 계단을 이용하고 줄넘기 같은 간단한 활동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우리 몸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잠깐이라도 몸을 움직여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보세요. 운동은 신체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꾸준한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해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잠자는 동안 몸과 뇌는 하루 동안 받은 스트레스와 손상을 회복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새로운 하루를 준비합니다. 하루 7, 8시간 정도의 양질의 수면을 꼭 챙기세요. 작은 습관의 힘을 믿으세요. 매일 조금씩 몸을 움직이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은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가볍게 실천해 보세요. 스트레스 관리와 마음의 건강. 몸이 건강하려면 마음의 건강도 반드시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단순히 기분을 나쁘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암을 비롯한 심각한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혈압 상승, 면역력 저하, 소화장애 등 신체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죠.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스트레스 관리의 시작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일이나 즐거운 점을 찾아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작은 일이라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습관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 균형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독서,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가벼운 산책 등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삶에 활력을 주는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동시에 행복 호르몬으로 알려진 엔도르핀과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여줍니다. 사회적 관계도 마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대화나 소통은 스트레스 해소에 탁월합니다. 때로는 힘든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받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인 마음 챙김 명상이나 심호흡 운동을 실천해 보세요. 조용히 앉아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해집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통해 마음을 돌보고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법을 배워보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은 그 노력을 분명히 알아차리고 보답할 겁니다. 암 예방과 치료를 위한 자세. 암은 예방이 최우선이지만 만약 암에 걸렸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희망을 잃지 않고 치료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자세입니다.
건강한 식단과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서 의사의 조언을 신뢰하고 충실히 따르는 것이 치료 성공의 핵심입니다. 특히 암 치료에는 긍정적인 태도와 즐거운 마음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낙관적인 마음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치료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주변의 응원과 사랑을 받아들이고 자신에게 힘을 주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암 환자에게는 단백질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치료 과정에서 많은 단백질이 소모되므로 이를 보충해야 체력을 유지하고 회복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물성 지방은 최소화하면서 살코기나 생선, 콩류 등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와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면 몸의 회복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암 치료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긍정적인 자세로 스스로를 돌보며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강한 의지는 치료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행복한 노년, 분수에 맞게 살아가기. 행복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비결은 욕심을 내려놓고 분수에 맞게 사는 것입니다. 지나친 욕심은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몸에도 스트레스를 줍니다. 하지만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삶의 균형을 유지하면 행복과 건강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은 무소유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가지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에 집중하며 과한 욕심을 버릴 때 자유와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노년에는 이런 마음가짐이 더욱 중요합니다. 분수에 맞는 삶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줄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히 사용하고 현재의 소소한 기쁨에 집중하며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욕심을 내려놓는 작은 변화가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고 더 풍요로운 노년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행복한 노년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행복한 노년은 저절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의 선택과 작은 실천들이 모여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건강한 식단, 꾸준한 운동, 마음을 다스리는 습관, 그리고 분수에 맞는 삶. 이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룰 때 몸과 마음이 평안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불필요한 욕심을 내려놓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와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몸을 건강하게 하고 마음을 가볍게 하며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느끼는 것. 이것이 행복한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준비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매일 식탁에서 작은 건강 습관을 더해 보세요. 하루 10분이라도 산책하며 몸과 마음을 움직이세요. 긍정의 마음으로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쌓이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오래, 더 행복하게 함께할 수 있는 노년을 꿈꾸며 여러분의 멋진 미래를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준비와 행복한 삶을 위해 유익한 정보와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힘이 되고 마음 한편에 긍정적인 씨앗을 심어드렸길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하고 충만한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기원하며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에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